た拍子に, た弾みに입니다. 두 개 모두 뭐뭐한 순간에 라고 뜻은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때 사용해요. 여기 보시면 拍子라는 한자는요, 박자예요. 박자. 그러니까 7박자에 요거 아들자이죠. 아들자 한자를 쓰고 拍子, 박자, 장단이라는 뜻입니다. た弾みに, 弾み라고 해서 요 한자는요, 탄할 탄자, 우리 탄력이 있다라고 할 때 탄이고요. 튐, 탄력, 여세라는 뜻입니다. 제가 여기 정리해 놓았는데요. た拍子に, た弾みに. 자, た拍子に라고 해서 뭐뭐한 순간에 뭐뭐한 찰나에, た弾みに 뭐뭐한 순간에 뭐뭐한 바람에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た拍子に는요, 행동과 동시에 일어난 예상치 못한 일에 쓰고, た弾みに 행동이 계기가 되어 발생한 우발적 결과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키워드가 た拍子に는 동시성, 순간성이고요. た弾みに 우발적, 우발입니다. 여기 두 개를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고, 아, 요런 특징이 있구나 정도로 알아둡니다. 자, 접속은요. た拍子に, た弾みに니까 두 개 모두 동사의 과거형에 접속합니다. 예문입니다. 立ち上がった拍子に頭をぶつけた。立ち上がる 일어나다, 일어서다. 그것의 과거형이죠. 立ち上がった拍子に 일어난 순간에 頭を 머리를 ぶつける입니다. ぶつける 부딪히다. 그래서 ぶつけた 부딪혔다. 立ち上がった拍子に頭をぶつけた。財布を落とした拍子に中身が全部散らばった。財布, 지갑을 落とす, 떨어뜨리다, 落とす의 과거형이죠. 落とした拍子に 떨어뜨린 순간에 中身が, 中身, 내용물, 내용물이 全部, 전부 散らばる가 원형입니다. 散らばる, 흩어지다, 散らばった, 흩어졌다. 財布を落とした拍子に中身が全部散らばった。転んだ拍子にスマホの画面が割れてしまった。転ぶ가 원형입니다. 자, 転ぶ는 쓰러지다, 넘어지다, 구르다 라는 뜻이에요. 転んだ拍子に 넘어진 순간에 スマホ, 스마트폰의 画面, 화면이죠. 화면이 割れる 깨지다. 그리고 てしまう, 뭐뭐 해버리다. てしまう의 과거형이죠. 割れてしまった, 깨져버렸다. 転んだ拍子にスマホの画面が割れてしまった。
転んだ弾みにカバンが開いて中身が落ちた。転んだ弾みにた拍子に와 같은 게た弾みに이죠. 넘어진 순간에, 넘어진 바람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넘어진 순간에 가방과 가방이 開いて開く 열리다, 가방이 開いて 열려서 中身가 내용물 즉 안에 있던 것이 落ちる 떨어지다, 落ちた 떨어졌다. 転んだ弾みにカバンが開いて中身が落ちた。急ブレーキを踏んだ弾みに荷物が全部前に飛んだ。急ブレーキ, 급브레이크를 踏む 밟다, 踏んだ弾みに 밟은 순간에 荷物가 짐이 全部 전부 前に 앞으로 飛ぶ 날다인데요. 여기서는 튀어나갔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急ブレーキを踏んだ弾みに荷物が全部前に飛んだ。ジャンプした弾みに足をくじいてしまった。ジャンプする 점프하다, する 과거 した 점프한 순간에 足を 발을 くじく가 원형입니다. くじく 삐다, 접질리다. くじいてしまった, てしまう 뭐뭐해 버리다. くじいてしまった 라고 해서 삐어 버렸다 라고 해석했어요. ジャンプした弾みに足をくじいてしまった。